68세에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것도 23살 어린 남자와요. 남편 장례식장에서 처음 만났어요. 그가 제 손을 잡으며 말했죠. 제가 평생 모시겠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미쳤다고 했어요. 하지만 지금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68세 할머니가 어떻게 공주님처럼 살게 됐는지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평범한 주부였습니다. 43년을 남편과 함께 살았어요. 남편은 성실한 사람이었지만 무뚝뚝했습니다. 사랑한다는 말 한 번 들어본 적 없었어요. 생활비 주고 아프지 않게 지내는 게 남편이 생각하는 사랑의 전부였죠. 젊을 때는 로맨틱한 연애를 꿈꿨어요. 꽃다발 받고 손잡고 데이트하고 달콤한 말 듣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후에는 그런 거 바라지도 않게 됐어요. 밥하고 빨래하고 살림하고 그게 제 인생의 전부였습니다. 남편은 3년 전부터 아프기 시작했어요. 폐암 사기 진단을 받았죠. 병원비가 많이 들었지만 열심히 간호했습니다. 43년을 함께 산 사람인데 당연한 일이었어요. 그런데 남편이 죽기 일주일 전 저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 고생 많았소. 내가 죽으면 당신 인생 좀 살아봐요. 이제 자유야. 그 말에 저는 눈물이 났어요. 43년 만에 처음 듣는 따뜻한 말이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서글펐습니다. 왜 죽기 직전에야 이런 말을 하는 걸까? 살아있을 때 단 한 번이라도 사랑한다고 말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남편은 그렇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장은 사람들로 붐볐어요. 친척들, 남편 직장 동료들, 동네 사람들 모두 와서 위로해줬지만 저는 실감이 나지 않았어요. 그저 43년을 함께한 사람이 없다는 사실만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이제 혼자구나. 68세에 홀로 남겨졌구나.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막막했어요. 장례식 이틀째 되던 날 한 남자가 찾아왔습니다. 45세쯤 되어 보이는 단정한 인상의 남자였어요. 검은색 정장을 깔끔하게 차려입고 국화꽃을 들고 있었습니다. 고인과 어떤 관계세요?
제가 물었어요. 남편분께 큰 은혜를 입었습니다. 10년 전 제가 어려울 때 도와주셨거든요. 늦게 알아서 이렇게 뵙지 못했네요. 그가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하고 따뜻했어요. 무뚝뚝했던 남편과는 달리 부드러운 느낌이었습니다. 많이 힘드시죠? 이제 혼자 되시니. 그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괜찮습니다. 어차피 살아야죠. 저는 담담하게 답했습니다. 혹시 필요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 제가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그는 명함을 건넸어요. 명함에는 김민준, 경영 컨설팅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집에 돌아왔을 때 집은 텅 비어 있었어요. 43년 동안 남편이 있던 자리가 너무나 크게 느껴졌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아 멍하니 있는데 현관 초인종이 울렸어요. 문을 열어보니 그날 장례식장에서 만난 김민준 씨였습니다. 손에는 김밥과 국 그리고 반찬이 담긴 봉지를 들고 있었어요. 장례 치르시느라 제대로 못 드셨을 것 같아서요. 간단하게라도 드세요. 그가 봉지를 건넸습니다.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장례식 후 자식들도 각자 집으로 돌아갔고 아무도 제 끼니를 걱정해주지 않았는데 처음 보는 이 남자가 음식을 가져다 주다니. 고맙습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제가 사양하려 했습니다. 제가 받은 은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편하게 받으세요. 그는 웃으며 말했어요. 그날 저는 그가 가져온 음식을 먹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68년을 살면서 누군가 이렇게 제 끼니를 챙겨준 적이 있었나 싶었거든요. 그 후로 김민준 씨는 자주 집에 들렀습니다. 처음에는 일주일에 한 번, 그 다음에는 3일에 한 번씩 항상 뭔가를 들고 왔어요. 과일, 반찬, 꽃, 때로는 책도 가져왔습니다. 혼자 계시면 심심하실 것 같아서요. 이 소설 재미있던데 한번 읽어보세요. 그가 책을 건네며 말했어요. 자꾸 이러시면 제가 부담스럽습니다. 제가 말했지만 사실 그의 방문이 기다려졌어요. 부담 갖지 마세요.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그의 미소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가 물었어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혼자 계시니까 외롭지 않으세요? 외롭죠. 43년을 함께 산 사람이 없으니 당연히 외롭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답했어요. 그럼 가끔 산책이라도 같이 하시면 어떨까요? 집에만 계시면 건강에도 안 좋잖아요. 그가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거절하려 했어요. 23살 차이 나는 남자와 산책을 한다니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봐 두려웠거든요. 하지만 그의 진심 어린 눈빛을 보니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 한 번만요. 제가 조심스럽게 답했어요. 다음 날 오후 우리는 근처 공원을 산책했습니다. 그는 제 걸음에 맞춰 천천히 걸었어요. 남편은 늘 앞서가기만 했는데 이 사람은 제 옆에서 함께 걸었습니다. 꽃이 참 예쁘네요. 사모님도 이 꽃처럼 우아하세요. 그가 장미꽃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순간 제 얼굴이 뜨거워졌습니다. 68년을 살면서 누군가에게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었나요? 남편은 한 번도 제가 예쁘다고 말해준 적이 없었어요. 무슨 소리예요? 저 같은 할머니한테. 제가 손사래를 쳤습니다. 할머니라뇨. 정말 아름다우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그가 진지하게 말했어요. 그날 저는 집에 돌아와서 거울을 봤습니다. 주름진 얼굴, 희끗희끗한 머리. 하지만 이상하게도 기분이 좋았어요. 누군가 저를 아름답다고 말해줬다는 사실만으로도. 그 후로 우리는 자주 만났습니다. 산책도 하고 카페에서 차도 마시고 때로는 식사도 함께 했어요. 그는 항상 제 이야기를 경청했습니다. 젊을 때는 어떠셨어요? 그가 물었어요. 평범했죠. 결혼하고 아이 낳고 살림하고 특별한 게 없었어요. 제가 답했습니다. 꿈은 없으셨어요? 그가 다시 물었어요. 순간 저는 멈칫했습니다. 꿈이요? 그런 걸 생각해 본 적이 있었나요? 글쎄요. 젊었을 때는 여행을 가보고 싶었어요. 제주도, 부산, 강원도. 그런 곳을 가보고 싶었는데 살림하느라 한 번도 못 가봤네요. 그럼 이제 가시면 되잖아요. 제가 모시고 갈게요. 그가 환하게 웃었습니다.
에이, 무슨 소리예요? 이 나이에 무슨 여행이에요? 제가 손을 저었어요. 왜 안 돼요? 나이가 많으면 더 가야죠. 언제까지 미루실 건가요? 그의 말에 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2주 후 정말로 우리는 제주도에 갔습니다. 그가 모든 걸 준비했어요. 비행기표, 호텔, 렌터카까지. 저는 그저 따라가기만 하면 됐습니다. 제주도 바다를 보는 순간 저는 눈물이 났어요. 68년을 살면서 처음 보는 바다였거든요. 정말 아름답네요. 제가 중얼거렸습니다. 사모님이 더 아름다워요. 그가 제 어깨에 쇼를 걸쳐주며 말했어요. 그날 밤 호텔에서 그는 제 방 앞까지만 바래다 줬어요. 푹 쉬세요. 내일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그리고 자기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배려에 저는 또 눈물이 났어요. 이 사람은 정말 저를 존중해주는 거였어요. 어떤 불순한 의도도 없이 그저 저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하는 거였습니다. 제주도 여행 마지막 날 그가 저를 해변으로 데려갔습니다. 석양이 지고 있었어요. 주황빛 하늘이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사모님, 그가 진지한 표정으로 불렀어요. 네, 왜요? 저는 그를 돌아봤습니다. 제가 고백할 게 있어요. 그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무슨 고백이요? 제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 사모님을 사랑합니다. 그가 제 손을 잡았어요. 순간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사랑한다고요? 23살 어린 남자가 68세 할머니한테 사랑한다고요? 무슨 소리예요? 저 같은 할머니를. 제가 손을 빼려 했습니다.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저는 사모님의 따뜻함, 우아함, 그리고 강인함에 반했어요. 처음 장례식장에서 봤을 때부터 제 마음이 움직였어요. 그가 제 손을 더 꽉 잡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늙었어요. 주름도 많고 머리도 희끗하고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제 눈에는 그 모든 게 아름다워요. 사모님이 살아온 68년의 세월이 그 주름에 담겨 있잖아요. 그게 얼마나 소중한 건데요.
그의 눈에는 진심이 가득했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요? 23살 차이인데. 저는 망설였어요. 상관없어요. 우리 둘만 행복하면 되는 거예요. 사모님, 제 곁에 있어 주실 수 있나요? 그가 간절하게 물었습니다. 저는 한참을 말없이 석양을 바라봤어요. 68년을 살면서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감정이 제 가슴 속에서 일렁이고 있었습니다. 이게 사랑이구나. 이렇게 누군가 나를 소중히 여겨주는 게 사랑이구나. 저도 당신이 좋아요. 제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 순간 그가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저를 안아줬어요. 43년 결혼 생활 동안 남편에게 받아본 적 없는 따뜻한 포옹이었습니다. 서울로 돌아온 후 저는 딸에게 이 사실을 말했습니다. 딸은 45세로 두 아이의 엄마예요. 예상했던 대로 딸은 격렬하게 반대했습니다. 엄마, 정신 차리세요. 23살 어린 남자라고요? 그 사람 재산 노리는 거예요. 딸이 소리쳤어요. 아니야. 민준 씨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경영 컨설턴트로 돈도 잘 벌어. 제가 설명했습니다. 그럼 왜 젊은 여자 두고 엄마 같은 할머니를 만나요? 말이 돼요? 딸이 비아냥댔어요. 그 말에 제 가슴이 아팠습니다. 내 딸이 나를 할머니라고 부르다니. 너도 나중에 알게 될 거야. 사랑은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제가 차분하게 말했어요. 엄마, 아버지 돌아가신 지 겨우 6개월밖에 안 됐어요. 벌써 남자를 만나다니. 창피하지도 않아요? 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43년을 함께 살았어. 충분히 애도했어. 그리고 너희 아버지도 내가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셨어. 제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엄마가 행복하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요? 우리가 얼마나 창피한데요. 딸이 울먹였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딸은 제 행복이 걱정되는 게 아니라 자기 체면이 걱정되는 거였어요. 내 체면보다 엄마 행복이 더 중요하지 않니?
제가 물었습니다. 엄마는 이기적해요. 자식들 생각은 안 하고. 딸이 집을 나가버렸어요. 그날 밤 저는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68년을 살면서 단 한 번도 제 행복을 먼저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항상 남편, 자식, 가족을 위해서만 살았습니다. 이제는 내가 행복할 권리가 있지 않을까요? 다음 날 저는 민준 씨를 만났습니다. 카페에 앉아 딸과의 대화를 전부 이야기했어요. 미안해요. 제 때문에 힘드시죠? 그가 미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니에요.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제가 고개를 저었어요. 그래도 주변 사람들이 반대하면 힘드실 텐데. 그가 망설였습니다. 민준 씨. 저는 그의 손을 잡았어요. 68년을 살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남의 눈치 보면서 살다 보면 내 인생은 없어요. 이제는 내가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정말 괜찮으세요? 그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네. 당신과 함께라면 괜찮아요. 제가 웃으며 답했어요. 그날부터 우리는 당당하게 만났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수군거렸지만 신경 쓰지 않았어요. 민준 씨는 항상 제 손을 잡아줬고 문을 열어줬고 의자를 빼줬습니다. 오늘 머리 스타일 바꾸셨네요. 정말 잘 어울려요. 그가 칭찬했어요. 옷도 새로 샀어요. 어때요? 제가 물었습니다. 완벽해요. 공주님 같아요. 그가 환하게 웃었어요. 68년을 살면서 처음으로 저는 공주님이 된 기분을 느꼈습니다. 누군가 저를 소중히 여기고 아껴주고 사랑해준다는 사실이 꿈만 같았어요. 민준 씨는 제가 하고 싶었던 모든 것을 함께 해줬습니다. 미술관도 가고 콘서트도 보러 가고 맛있는 레스토랑도 가고 주말에는 드라이브도 갔어요. 다음 달에는 부산 가볼까요? 바다가 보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그가 제안했습니다. 정말요? 부산도 가줄 거예요?
제가 놀라서 물었어요. 당연하죠. 당신이 가고 싶은 곳이면 어디든 함께 갈게요. 그가 제 손을 꼭 쥐었습니다. 3개월이 지난 어느 날 딸이 집에 찾아왔습니다. 표정이 한결 부드러워 보였어요. 엄마. 딸이 조심스럽게 불렀습니다. 왜? 저는 차를 따라주며 물었어요. 엄마 요즘 행복해 보여요. 딸이 말했습니다. 순간 저는 놀랐어요. 딸이 제 행복을 인정한다니. 정말? 제가 물었습니다. 네. 예전에는 항상 피곤하고 무표정하셨는데 요즘은 얼굴에 생기가 돌아요. 웃음도 많아지고. 딸이 솔직하게 말했어요. 민준 씨 덕분이야. 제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지난주에 엄마 둘이 산책하는 거 봤어요. 그분이 엄마 손잡고 천천히 걸어가는 모습을 보니까 진심이더라고요. 딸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그래. 민준 씨는 진심이야. 나를 정말 소중히 여겨줘. 제가 말했습니다. 미안해요, 엄마. 엄마 행복보다 제 체면만 생각했어요. 엄마는 평생 우리 위해서만 사셨잖아요. 이제 엄마가 행복할 권리가 있는 거죠. 딸이 제 손을 잡았어요. 고마워, 딸아. 저는 딸을 안아줬습니다. 그분 한번 정식으로 소개해 주세요. 제대로 인사드리고 싶어요. 딸이 웃으며 말했어요. 그날 저녁, 우리는 셋이서 저녁을 먹었습니다. 민준 씨는 정중하게 딸에게 인사했어요. 어머니를 평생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믿어주세요. 딸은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 엄마 부탁드려요. 엄마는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에요. 남편이 떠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저는 민준 씨와 함께 살고 있어요. 결혼은 하지 않았지만 매일매일이 신혼 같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그가 아침 식사를 준비해 놓고 있어요. 잘 주무셨어요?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산책 갈까요?
그의 상냥한 목소리로 하루가 시작됩니다. 예전에는 제가 남편 밥상을 차리느라 새벽부터 일어났는데 지금은 누군가 저를 위해 밥을 지어줘요. 68년을 살면서 처음 받아보는 대접입니다. 식사 후에는 함께 산책을 나갑니다. 그는 항상 제 손을 잡아줘요. 조심하세요. 여기 돌불이 있어요. 작은 것 하나하나 신경 써주는 그의 배려가 감사해요. 집에 돌아오면 그가 차를 끓여줍니다. 오늘은 얼그레이 드실래요? 아니면 녹차 드실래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다 기억해줘요. 오후에는 함께 드라마를 보거나 책을 읽습니다. 가끔은 요리도 같이 해요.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그가 물으면 제가 가르쳐 주죠. 그런 시간들이 너무 즐겁습니다. 저녁에는 산책을 나가거나 맛있는 식당에 가요. 그는 항상 제가 먹고 싶은 것을 물어봐요. 오늘은 뭐 드시고 싶으세요? 43년 결혼 생활 동안 남편은 한 번도 물어본 적 없었던 질문이에요. 주말에는 여행을 갑니다. 지금까지 부산, 경주, 전주, 여수를 다녀왔어요. 다음 달에는 강원도에 갈 예정입니다. 68년을 살면서 이렇게 많은 곳을 가본 적이 없어요. 가장 좋은 건 그가 저를 바라보는 눈빛입니다. 항상 사랑과 존중이 담겨 있어요. 당신은 정말 아름다워요. 나이가 들수록 더 우아해지는 것 같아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요. 주변 사람들은 아직도 수군거립니다. 68세 할머니가 45세 남자랑 산대. 돈 때문일 거야. 얼마나 가겠어. 하지만 저는 신경 쓰지 않아요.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사람이 옆에 있는데 남의 시선이 뭐가 중요한가요? 딸도 이제는 우리를 응원해줘요. 엄마, 오늘 엄마랑 민준 아저씨 사진 봤는데 너무 행복해 보이더라. 보기 좋아. 딸이 가끔 이렇게 말해줄 때 정말 기뻐요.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이 있다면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째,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입니다. 사랑에는 나이 제한이 없어요. 60대든 70대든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둘째, 남의 시선을 신경 쓰지 마세요. 내 인생은 나의 것이에요. 남들이 뭐라고 하든 내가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셋째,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 가장 빠른 순간이에요. 하고 싶었던 것, 해보고 싶었던 것, 지금 시작하세요. 넷째, 자식들 눈치 보지 마세요. 평생 자식 위해 살았으면 이제 내 인생 살 권리가 있어요. 자식들도 나중에는 이해하게 될 거예요. 다섯째, 진짜 사랑은 나를 존중해주는 거예요. 나이, 외모, 재산이 아니라 나라는 사람 자체를 소중히 여겨주는 사람을 만나세요. 68세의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누군가 저를 공주님처럼 대해주고 매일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함께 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축복입니다. 43년 결혼 생활 동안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감정들을 지금 느끼고 있어요. 이게 진짜 사랑이구나. 이렇게 누군가와 함께 있는 게 행복한 거구나. 남편이 죽기 전에 했던 말이 생각나요. 당신 인생 좀 살아봐요. 이제 자유야. 정말로 저는 지금 제 인생을 살고 있어요. 그리고 자유로워요. 여러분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이가 많다고 주변 시선이 무섭다고 움츠러들지 마세요. 행복할 권리는 누구에게나 있어요. 68세에도 70세에도 80세에도 사랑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어요. 저는 지금 이 순간이 너무 행복합니다. 아침에 눈 뜨는 게 기대되고 하루하루가 설레고 내일이 기다려져요. 이런 기분을 68세에 처음 느껴보고 있어요. 혹시라도 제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용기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행복한가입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받는 하루 보내세요.